한국 사람들은 보이스피싱 굉장히 많이 경험하잖아요. 1,000명 정도의 한국인들이 보이스피싱에 가담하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한국에서 모집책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도망치지 못하게 무장을 한 경비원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사람 사진을 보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거를 일부러 보여줘요. 사람들한테. 너네 도망치면 이렇게 돼. 안녕하세요. 저는 박중광 변호사라고 합니다. 형사 전문 변호사로 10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 조직이 연달아 검거되었다는 기사들이 속출하고 있는데 실제로 어떤 사건이 일어났던 건가요?
캄보디아를 주 거점으로 해서 보이스피싱 조직이 이제 제가 봤을 땐 활동을 하고 있었던 거고요. 예전에는 이제 중국이나 연변 쪽이나 뭐 다른 동남아, 태국도 있었고 필리핀도 있었고 다른 나라들이 다 있었는데 이제 캄보디아가 이제 두각이 되고 있죠. 캄보디아는 조금 특이한 게 이제 웬치라는 어떤 거대한 주상복합 아파트가 여러 채 모여 있는 어떤 그런 단지, 그 단지는 무장을 한 경비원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쪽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캄보디아 보이스피싱 사건을 변호하고 있으니까 그 웬치에 있었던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빌리면 아무도 안 지키고 있었던 경우는 없는 것 같고요. 약하다 싶은 무장이 전기충격기, 그리고 총 가지고 이제 경비를 쓴다는, 안에서 바깥으로 도망치지 못하게 경비를 쓴다는 증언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 20, 30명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대단한 규모죠. 20, 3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총을 들고 경비를 쓰고 있다고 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규모입니다. 그런 웬치라는 단지 안에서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보이스피싱 굉장히 많이 경험하잖아요. 수시로 이제 문자가 날라오기도 하고요. 사실상 모든 종류의 보이스피싱이 백화점처럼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이제 캄보디아 이제 보이스피싱이라고 종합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교민 1만 명 중 1,000명 정도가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딱딱 띄워놓고 보면 사실은 맞아요. 캄보디아에 저희 교민이 1만 명 정도 상주하고 있는 거는 사실이고요. 뒤에서 1,000명, 적어도 1,000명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1,000명 정도의 한국인들이 보이스피싱에 가담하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캄보디아 교민 1만 명 중 1,000명은 그거는 이제 사실은 아니고요. 캄보디아에는 매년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 주로 관광을 목적으로 20만 명 전후의 사람들이 방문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적어도 1,000명 이상이 보이스피싱에 가담하고 있다가 더 정확한 말이겠죠. 현지에도 그런 분이 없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극히 소수이고 대부분은 이제 보이스피싱에 가담하는 사람 대부분은 현지 교민이 아니라 한국에서 캄보디아로 이제 여행을 목적으로 가서 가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피해자들이 주로 어떤 방식으로 속아 캄보디아에 가게 되나요? 가장 흔한 패턴이 따로 있을까요?
되게 신선한데 모집책이 있어요. 한국에 모집책이 있습니다. 캄보디아에는 모든 종류의 보이스피싱을 다 하고 있거든요. 그 웬치라는 주상복합 안에서. 그런데 이런 웬치 안에서 활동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여성도 있고요. 여성 성인 방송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사람들 중에서 이제 한국 사람을 데려와서 쓰려고 하겠죠. 당연히 한국 사람을 상대로 이렇게 성인 방송을 하려고 할 때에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물색을 하면서 지금 제가 맡고 있는 사건들 중에서 그런 모집책으로 활동한 사람 중에는 한국에서 BJ 활동을 하고 있는 여성 BJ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널리 알고 있는 여성 BJ도 포함이 돼 있고요. 나무 위키에 침 나오더라고요. 무명의 BJ도 포함이 돼 있고요. 한국에서 방송을 하다가, 한국 방송은 수위가 있잖아요. 수위가 있다 보니까 좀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서 캄보디아로 건너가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제안을 받으면서 친분을 다지다가 사람만 소개시켜주는, 본인들은 이제 소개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만 소개시켜주는 이제 모집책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모집책들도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한 수익을 가져갑니다. 퍼센테이지로 보면 7% 정도 가져가요. 보통 보이스피싱 피해가 1,000만 원 정도 일어나면 70만 원은 이 사람을 모집한 모집책이 가져가는 거죠. 그런 구조로 이제 한국에서 모집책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로맨스 피싱, 몸캠, 투자 사기, 인신매매 등 피해 유형이 다양하다고 하는데 변호사님이 본 사례 중 가장 심각한 사례는 무엇인가요?
기본적으로 모든 종류의 보이스피싱을 다 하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자체가 심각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근데 굉장히 지금 문제가 된 거는 인신매매죠. 보이스피싱 범죄 가담한 사람들이죠. 가담한 사람들인데 사람이 막상 한국에서는 뭘 더 할 게 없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뭐라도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캄보디아 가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가서 보니까, 실상을 보니까 너무 아닌 거예요. 이거는 정말 범죄다. 나는 이거를 하지 않겠다 라고 이제 마음을 먹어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일단은 가면 여권을 뺐거든요. 범죄 일단 가담을 하기 시작하면 이 여권을 뺐고 범죄를 제대로 이제 실행을 안 해. 그러면 폐어, 고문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캄보디아에 갔다 온 사람들 핸드폰 이제 디지털 포렌식을 하면 피투성이가 된 사람 사진을 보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듣거나 말을 듣는데 성과가 안 나죠. 보이스피싱이면 보이스피싱 범죄 수익을 이제 얻어내야 되는데 피해자들로부터 성과가 안 나면 그 보이스피싱 TF처럼 운영하거든요. 그 TF를 이제 해체하고 안에 있던 사람들을 다른 보이스피싱 범죄로 옮기는데, 다르게 또 TF를 구성하는데 그 과정에서 인신매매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을 사고 파는 거예요. 야, 나 요번에 로맨스 scam 했는데 얘네들 영 아니다. 이렇게 영 아니다. 나 그래서 얘네 해체했어. 얘네 이제 로맨스 scam 얘네 가지고는 안 하려고. 이게 얘네들 요만큼 있는데 얘네들 얼마에 데려가. 너 뭐 한다며 저번에. 이러면서 한국 사람을 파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돌고 돌고 도는 겁니다. 심지어 이제 안에서 도는 거면 그나마 괜찮죠. 외부로 팔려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웬치 외부로. 이거는 우리가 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되는 게, 안에서 사고 파는 것을 넘어서 웬치 외부로 이제 차를 타고 가다가 검문에 걸려서 중국 사람이 차로 운전해가지고 뒤에 이제 자기 포함해서 몇 명이 타고 있는데 검문 검색에 걸려가지고 중국 사람이 차를 버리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도망칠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네, 그게 심각한 거죠. 이 사람이 팔려가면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라고 생각해 봤을 때는 이쪽은 장기매매 쪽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범죄 조직에 연루된 사람들은 속아서 넘어간 경우가 많을까요? 아니면 자발적으로 가담한 경우가 더 많을까요?
대부분 자발적으로 가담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정도의 차이를 못 느꼈을 뿐이지 이 정도일 줄은 생각을 못했다라는 경우는 되게 많은데요. 애초에 범죄가 아니라고 범죄인 거를 모르고 가담하는 경우는 있기야 한데 굉장히 드물어요. 코인 쪽이 이제 모르고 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제 정말 모르고 가담한 경우 중에서 이제 코인 사기 가담한 젊은 친구가 수사받은 내용을 봤는데, 이 친구는 공돌이에요. 이제 컴퓨터 전공한 공돌인데 이제 코인하고 비상장 주식 관련 거래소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공돌이니까 내가 코인 어떤 발행이나 새로운 코인 발행이나 뭘 위해서 참여하다 보면 새로운 어떤 기술, 그 과정에서 내가 경험이 쌓일 것이다 생각해서 왔는데 자기가 생각한 그 코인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담해가지고 수사를 받은 친구는 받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자신이 범죄에 가담한다는 거를 알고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뭔가 이제 착각을 하는 부분은 들어가서 내가 내 의지대로 얼마든지 그만두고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일단 한번 들어가면 내 의지대로 끊고 나올 수가 없어요.
이미 한국에 들어와도 협박을 받아서 다시 나가는 사람들도 있다는데 실제로 어떤 협박을 하길래 그런가요?
다양한 협박을 하죠. 가족들을 해치겠다. 혹은 이제 모집책을 사용해가지고 찾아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네 여권 가지고 있으니까 너 신고하겠다라고 이제 협박하기도 하는데, 가서 범죄에 일단 왼치 안에, 왼치뿐만이 아니라 예전에도 중국 쪽 보이스피싱이나 동남아 쪽 보이스피싱을 할 때에도 일단 가면 안에서 패가지고 범죄에 가담하게 했어요. 하긴 내가 범죄에 가담한다는 거를 알면서 나가도요, 일단 그 범죄를 저지르고 보면 굉장한 후회가 밀려오거든요. 그때부터는 하고 싶지가 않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범죄 조직 운영하는 사람들이 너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가 보구나, 넌 집에 보내줄게, 이렇게 하지 않아요. 예전에도 가둬놓고 여권 뺏고 팼어요. 근데 이제 지금 캄보디아처럼 인신매매까지는 안 벌어졌던 거고, 캄보디아처럼 너 나가고 싶으면 네 가족들한테 몸값을 내라고 그래. 그래가지고 5,000달러 혹은 1만 달러씩 돈을 받고 내보내지 않았던 것일 뿐이지, 예전에도 패가지고 범죄에 가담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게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다시 출국을 한다라는 이유를 법정에서 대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이 말을 법정에서 듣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판사님이 피고인 얘기는 잘 알겠어요. 그래서 처음에 캄보디아에 가고 나온 것까지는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그렇다면 왜 두 번째 들어간 거는 왜 들어간 겁니까? 라고 판사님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이런 얘기가 열에 여덟, 아홉은 나옵니다. 판사님이 아, 그러셨구나 라고 수긍해 주지 않아요. 그렇게 협박을 받으셨으면 경찰에 신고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가는 게 아니라 신고를 하셨어야죠. 저는 그게 납득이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판사님들이 대부분이세요. 근데 아마도 이런 판사님의 말씀이 대부분의 국민의 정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탈출한 에피소드들이 꽤 많거든요. 몸값을 지불하고 탈출한 경우들도 있고요. 총을 들고 경비를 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층 또는 3층에서 뛰어내려요. 2층, 3층에서 뛰어내려가지고 다리를 다치죠. 다리가 부러지죠. 그래서 또 실컷 얻어맞습니다. 그거를 일부러 보여줘요. 사람들한테. 너네 도망치면 이렇게 돼.
그래서 실컷 얻어맞고 병원에 입원하죠. 당연히 수술을 받아야 되니까. 근데 입원한 상태에서도 범죄 조직의 케어를 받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되면 그 사람 말을 그대로 빌리면 다리를 못 쓰는 줄 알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이대로 이렇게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이렇게 캄보디아에 갇혀가지고 다리도 제대로 못 쓰는 줄 알았다고. 그래가지고 가족들이 몸값 내고 풀려났어요. 이런 사례도 있고요. 경비가 허술한 틈을 타서 도망치다가 잡힌 경우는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게 막 일단은 눈앞에 있는 경비가 없으니까 도망쳐서 나왔는데 최종적으로 그 문을 나가야 되는데 그 앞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잡혀가지고 몇 번 잡혀가지고 실컷 얻어맞고 다시 갇혔는데, 안에 범죄 수익을 제대로 나눠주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용돈만 받고 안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 용돈을 모아요. 그 용돈을 모아가지고, 이것도 정말 영화 같더라고요. 쓰레기차가 들어왔다 나갈 거 아니에요. 그 쓰레기차 운전수한테 돈을 모아서 주고 그 쓰레기차에 숨어가지고 탈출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가 쉽지 않죠. 이것 때문에 아마 사실상 사람을 감금하고 인신매매를 해가지고 범죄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